자, 숭덕여고 1학년 수행평가 문제를 풀게. 지금 이게 파일 화질이 안 좋아서 잘 안 보여서 그런데 다시 써놨어요. 일단 x3승이 1이거든. x3승 1. 여기서의 한 허근을 오메가라고 하지. 그래서 자, 얘는 우리가 이제 1을 넘겨서 x3승 마이너스 1이 0이라는 것이고, 이걸 인수분해하면 x 빼기 1에 자, 제곱하고, 그지? 그 다음 얘 제곱하면 1, 두 개 곱한 거 빼면 플러스 x. 자, 이렇게 알고들 있잖아, 그지? 그래서 얘라는 것은 x equal 1이라는 실근이지, 실근. 얘는 실근이고 우리가 원하는 허근은 여기서 나온다 이거지, 그지? 여기에서, 그지? 한 허근이 이 식의 한 허근이 오메가, 그지? 뭐 다른 하나는 오메가 바 이렇게 쓸 수 있겠지. 그래서 이 오메가를 이 식에다가 대입하면은 오메가 제곱 더하기 오메가 플러스 1은 0이라는 것을 만족하게 되고, 그지? 얘를 만족하면 자, 얘도 자동으로 만족해야 되는 거거든, 그지? 이 세 가지가 다 같은 이야기니까, 즉 뭐야? 오메가 3승이 1 이렇게 만족을 해야 돼, 그지? 그래서 여기까지 이렇게 작성을 해야 1점이 받을 수 있는 거야. 자, 그 다음, 자, 요거를 파악을 해야 되는데, F1부터 보자. F1. F1은 n에다가 1을 대입하면 1 더하기 오메가 제곱분의 오메가 이렇게 되는 거지. 자, 여기서 1 더하기 오메가 제곱이 오메가를 넘기니까 마이너스 오메가 되지. 마이너스 오메가. 그래서 이 1 더하기 오메가 제곱을 마이너스 오메가 이렇게 써주면 이 값은 마이너스 1이 된다는 걸 알 수 있지. 그 다음 F2는 2를 대입하면 1 플러스 오메가 4승분의 오메가의 2승이 되겠지. 자, 오메가의 4승은 오메가의 3승이 1이기 때문에 오메가 4승은 오메가 3승 곱하기 오메가 1승이잖아. 오메가 3승이 1이니까 오메가랑 같아지지. 그래서 얘를 오메가로 바꿀 수 있고 플러스 오메가분의 오메가 제곱이 되겠고, 자, 1 플러스 오메가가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이지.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분의 오메가 제곱이니까 이 값도 마이너스 1이라는 걸 알 수 있겠네. 그 다음 F3은 1 플러스 오메가 6승분의 오메가의 3승이 되는 거거든. 자, 오메가 3승이 1이면 오메가의 6승도 1이고 오메가의 9승도 1이 되지. 3의 배수가 다 1이잖아, 그지? 그래서 얘는 1 더하기 1분의 얘도 1이거든. 해서 2분의 1이 되는 거야. 자, 그 다음 F4를 해보자.
자, 4를 넣으면 1 플러스 오메가의 8승분의 오메가의 4승이거든. 자, 오메가의 8승은 오메가 3승이 2개 들어가고 오메가 제곱이 들어가지. 그래서 오메가 3승이 다 1이잖아. 그러니까 오메가 제곱하고 같아지는 거지. 그래서 요 8을 3으로 나눈 나머지가 2잖아. 그지? 2. 오메가의 8승은 오메가의 2승하고 같아지는 거야. 1 플러스 오메가 제곱. 그 다음 오메가 4승은 오메가 3승이 1이니까 오메가라고 했었지. 자, 이렇게 1 플러스 오메가 제곱분의 오메가가 되잖아. 아, 그러니까 지금 이 결론이 어디서 나왔던 거야? 여기서 나왔던 거지, 여기서. 아, 그러니까 F4는 뭐랑 같아져? F1과 같아진다는 걸 알 수 있고, 이 값이 마이너스 1이라는 걸 알 수 있네. 그 다음 F5도 구해보면, 자, 5를 대입하면 1 플러스 오메가 10승 분의 오메가의 5승이거든. 자, 오메가의 9승이 1이지. 오메가의 9승이 1이니까 오메가의 10승은 오메가야, 그지? 오메가 3승이 1이니까 오메가 5승은 오메가 제곱하고 같아. 자, 요거 지금 봐봐. 여기 F2가 어떻게 되지? F2가 1 플러스 오메가분의 오메가 제곱이잖아. 얘지. 1 플러스 오메가분의 오메가 제곱. 아, F5라는 것은 뭐랑 같아? F2랑 같아지고 그 값은 또 마이너스 1이 되겠네. 그 다음 F6을 해보면 1 플러스 오메가의 12승분의 오메가의 6승이거든. 자, 오메가의 3의 배수승은 다 1이라고 했잖아, 그지? 그래서 얘는 1 더하기 1분의 1 해서 또 2분의 1이 되겠다. 얘는 또 뭐랑? F3이랑 또 같아진다는 걸 알 수 있네. 아, 그래서 지금 우리가 이렇게 F1, F2, F3를 더하게 되면 마일, 마일 2분의 1이잖아, 그지? 그래서 마이에다 2분의 1 더하니까 마이너스 2분의 3이 되겠지. 마이너스 2분의 3. 아, 요게 마이너스 2분의 3이거든. F1부터 F3까지 더한 게. 근데 지금 얘는 이제 4, 5, 6도 F1, 2, 3랑 값이 같기 때문에 4, 5, 6 3개를 더해도 또 마이너스 2분의 3이 나오겠지. 아, 그러니까 얘는 F1, 2, 3랑 4, 5, 6 해서 F18까지 더하는 거지, 문제가. F1 더하기 F2 더하기 F3 더하기, 그지? F18까지 더하는 거거든. 그러니까 요 세트가, 요게 한 세트가 마이너스 2분의 3인데 이게 F18까지 6세트 들어가겠지. 곱하기 6세트가 들어가잖아, 6세트. 그래서 6을 곱해서 정답이 뭐다? 마이너스 9가 정답이 되겠다. 이런 거거든.
자, 이번 문제는 함수 k의 x제곱에 마이너스 4x 플러스 4랑 지금 마이너스 2x제곱에 플러스 2kx 이렇게 함수가 두 개가 있는데 얘가 얘보다 위에 있대, 그지? 그래서 이 함수, 이 y 값이 위에 있다는 거는 이렇게 크다라는 거야, 크다. 이렇게 갖다 쓸 수 있는 거고, 이 식을 갖다가 하나로 몰아주면 얘를 넘길게. K 플러스 2에 x의 제곱에 마이너스 2로 묶으면 2 플러스 k의 x에 더하기 4가 0보다 크다. 이렇게 갖다가 쓸 수 있거든. 그래서 이 식을 봤을 때 주의할 점이 뭐냐면 요 최고차항 있잖아. 요 최고차항. 최고차항이 문자인 경우를 항상 조심해야 돼. 최고차항이 뭐다? 문자인 경우는 이 문자가 0인 경우랑 0이 아닌 경우로 나눠져야 된다. 그래서 첫 번째, k 플러스 2가 0인 경우는 어떻게 되냐면, 즉 k가 마이너스 2인 거지. 마이너스 2. K가 마이너스 2인 경우 마이너스 1 대입하면 0, 0, 4잖아. 이때는 4가 0보다 크다. 이거 맞나? 맞는 얘기잖아. 그지? 4가 0보다 크다. 오케이. 이 식이 성립한다는 얘기야. 그지? K가 마이너스 2. 이 식이 성립해. 그 다음 두 번째로 k 플러스 2가 0이 아니게 이렇게 나눠줘야 돼. K 플러스 2가 0이 아니게 되면 이때부터 이 함수는 뭐야? 이 함수는 2차 함수로 인식을 하는 거지. 그지? 2차 함수. 근데 이 2차 함수가 0보다 커지려면, 자, 이 0은 뭐라 그랬어? Y는 0이고 x축이라 그랬지? x축. Y는 0. 이 위로 이렇게 그래프가 떠야 되잖아. 이렇게. 그지? 이렇게 떠야 되니까 조건이 뭐라고? 판별식이 0보다 작아야 된다. 그래서 판별식이 0보다 작아야 돼. 그래서 이 식에서 판별식을 짝수식으로 적어보면 이 얘의 제곱 k 플러스 2의 제곱 마이너스 ac 4k 플러스 2 이게 0보다 작아야겠네. 그래서 지금 공통인수가 k 플러스 2가 있으니까 k 플러스 2로 묶고, 그지? 여기서는 k 플러스 2가 남고 여기서는 마이너스 4가 남아서 정리하니까 k 플러스 2에 k 마이너스 2가 0보다 작다. 즉 k라는 것은 마이너스 2보다 크고 2보다 작다. 이게 두 번째 결론이 되는 거거든. 자, 그래서 이 두 가지 결론. 자, 여기서는 k가 마이너스 2라는 거. 다음 여기는 k가 마이너스 2보다 크고 2보다 작다라고 했으니까 이 두 가지를 합쳐주면 최종 결론은 뭐야? K라는 것은 마이너스 2보다 같거나 크고 2보다 작다 라고 쓸 수 있는 거지. 자, 그래서 이건 이제 그 학교 프린트물 보고 모든 문항을 다 써야 돼. 1점 1점 이렇게 써있잖아. 그지? 다 써야지 감점이 없으니까 꼭 이렇게 빈 용지에다가 다 써가지고, 그지? 풀어보는 연습을 꼭 해봐야 돼.